자, 오늘 제목은 꿈꾸는 자의 시련이라는 제목입니다. 꿈꾸기를 좋아하지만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 대가가 있, 있는 거를 절대 잊으면 안 돼요. 꿈이 큰 사람은 반드시 치를 대가가 큰 거예요. 종지 그릇 같은 사람은 그렇죠, 대충대충 해도 괜찮지만 비전이 크고 꿈이 큰 사람일수록 거칠 것이 많아요. 특별히 요셉의 그 당한 인생을 본 십칠 년 동안 당한 그 고난은 이루 말할 수가 없지요. 그죠? 모세가, 모세가 당한 그 이십 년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비하면 감히 이들과 우리는 비교할 수 없어요. 우리는 그릇이 종지 그릇이죠. 그 담을 그릇이, 그렇죠, 조금만 채워줘도 넘쳐버려요. 깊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끓을 때도 쉽게 끓고 식기도 금방 식어버려요. 그릇 됨됨이로 사람 됨됨이를 평가합니다. 그 사람이 됨됨이가 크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 가슴에 태평양을 담을 만한 그릇이 있는 사람들은 많은 사람을 리드할 수가 있어요. 많은 사람을 살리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릇이 종지 그릇 같은 사람은 자기 하나도 살기 버거워요. 분명히 요셉의 인생은 그 꿈인데 그 개인적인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꿈이었어요. 근데 원래 요셉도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버릴 것이 많은 사람인가 봐요. 나중에 많은 사람을 그로 말미암아 구원하기 위한 그 꿈, 비전, 계획을 주시면서 요셉을 십칠 년 동안 뭐 하셨어요? 훈련시킨 거예요. 훈련시키는 과정을 통해서 요셉이 나중에 국무총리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 구원하는 그런, 그런 역할을 하게 된 거예요. 아멘. 이 세상에 남자로 태어나서, 죄송합니다. 여자 얘기를 안 해서. 전 남성 편애주의자입니다. 남성 우월주의입니다. 그렇게 오해하시면 돼요. 이 세상에 남자로 태어나서 자기 가정 하나 부양 못하고 남한테 유익을 끝이 뭐, 뭐 유익을 주지 못하고 내 인생 마친다고 하면 너무 부끄럽습니다. 남아로 태어나서, 그렇죠, 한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멋들어지게 일할 수 있는 그런 그릇 되지 못하고 겨우 내 구원 하나 겨우 유지하는 것 너무 부끄러운 일입니다. 아멘. 여러분 아셔야 돼요. 요셉과 같은 꿈 있는 사람, 꿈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을 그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하는 그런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많은 사람이 요셉의 꿈은 부러워하면서 그가 치른 대가는 결코 본받고 싶지 않아요. 그러나 요셉이 당한 그 고난은 엄청난 고난이었고, 예, 이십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십구 절, 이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아멘. 요셉을 한마디로 꿈꾸는 자라 이야기하고요. 그들을 구덩이에 집어넣으면서 뭐냐면, 자, 요셉이 얘기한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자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꿈이 있는 자는, 꿈이 있는 자는 세상이 가만두질 않아요. 꿈이 있는 자는, 비전인 자는 결코, 결코 쉬운 길을 걸을 수가 없어요. 왜? 기존의 관행과 평범하게 되는 길을 걷지 않고 역행해야 되기 때문에, 독특하게 행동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뭘 받냐면 돌을 맞게 되는 거예요. 그런 과정에 있어서 요셉이 당하는 모든 과정은 하나님이 그를 나중에 커다란 그릇 되게 하기 위한 그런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아멘. 그러나 비전 있는 사람, 꿈 있는 사람들은 고난이 있지만, 시련이 있지만, 그러나 반드시 그 시련이 끝이 길이 열렸어요. 고난의 끝이 길이 열렸다고 하는 거예요. 감옥에 들어가는데 거기서 환관장을 만나게 되고 결국 왕 앞에 서게 되고 국무총리가 되는 그 길이 감옥에서 열렸다고 하는 거예요. 그의 고난 가운데서 길이 열렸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실 때 그렇게 다루신다고 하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우리가 갖고 있는 본연의 모습 갖고 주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욕심쟁이고 우리는 참 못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 모습 갖고 주님의 일을 행할 수가 없어요. 더군다나 십자가를 지고 주를 쫓으라고 하는데 한 자기를 부인하고 하는데 이게 쉽습니까? 자기 부인하기도 힘들고 내 욕심과 나의 자존심과 나의 성격과 이것을 버리기가 쉬워요? 버리기 쉽지 않으니까 주님을 따라 쫓는 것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 길을 걷는 것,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보통 어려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를 쫓, 바라보고 쫓기 위해서는 뭐가 돼요? 완전히 포기해야 된단 말이에요. 완전히 포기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 죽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죽지 않으면 질 수가 없어요. 그 길을 갈 수 없어요. 하다가 보면 자꾸만 본전 생각이 나고, 하다 보면 자꾸만 자존심 생각이 나고, 그거 갖고 신앙생활 바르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위해서 한다고 하면 반드시 여러분 죽지 않고는 여러분 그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갖고 있는 세상적인 지식 갖고 세상적인 지혜 갖고 세상적인 물질 갖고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되지 않고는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한다 한다는 객기 갖고 주님의 주님의 일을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객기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기 위해서는 나에게 주님의 만나는, 주님과의 체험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내가 죽어야 돼요. 내가 죽고 주 안에 다시 한번 부활하는 부활 실험 속에서 모든 일을 감당하는 능력을 주님이 주십니다. 아멘.
아멘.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저는 굉장히 좋아해요. 하나님이 인간, 아담을 창조하시고 그가 에덴 동산의 모든 동물을 다 그에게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라고 하시면서 이 모든 것을 땅을 정복하라, 다스리라고 하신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생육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고 그 다음에 확대시키고, 그죠? 그 다음에 다스리게 만들고 왕적 권세를 주시는데, 그런 권세를 받기 위해서는 먼저 주님과 십자가에 연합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죽음이 있어야 부활이 있는 거예요. 부활의 영광은 곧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며 주님의 그 주신 사명을 통해서 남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거예요. 남 위에 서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에요. 그걸 위해서는 먼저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지 않고는 부활의 영광에 동참할 수가 없어요. 예수 믿는 그 참된 의미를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 세상에서 국회의원 하던가 세상에서 그런 어떤 일을 하든 교회에 들어온 순간 그것을 갖고 할 수는 없습니다. 다 내려놓으셔야 돼요. 다 내려놓으시고 주님의 은혜 앞에, 말씀 앞에 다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고 다시 시작하지, 거듭나지 아니하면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무 쓰잘데가 없어요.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믿음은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다 내려놓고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모세가 왕자의 권세를 갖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다 내려놓게 하기 위해서 미디안 광야를 그걸 보내셨어요. 그가 이십 년 동안 처가살이를 했죠. 자신의 양은 한 마리도 없었습니다. 나중에 때가 되면 하나님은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맡기셨어요. 철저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진 것을 내려놓게 하시고 그런 다음에 맡겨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은 이런 말씀을 머릿속에 아주 암기하면서 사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행하지 말고, 길이 아니면 가지 말고, 그죠? 죽으라 하면 죽는 신용까지 내고, 멈추라 하면 멈추고, 아멘이라고 하면 아멘하고, 아니오라면 아니오하고, 그저 말씀대로 사는 이 사람을 만드는 작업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사람 갖고 주님 일을 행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토를 다룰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아멘만 있고 절대 아니오는 없느니라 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굴복하고 나서요, 나중에 그 꿈을 이루게 됩니다. 그 꿈은 하나님이 꿈꾸게 하신 것이에요. 그것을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게 하십니다. 믿으시는 분만 아멘. 저는 여러분에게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이 교회도, 교회도 하나님이 꿈을 주시고 꿈을 품는 자들 통해서 교회가 움직여져요.
꿈을 갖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모여서 으쌰으쌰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비전과 그 하나님의 축복은 하늘로부터 내려옵니다. 그걸 받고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는 저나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의 뜻과 말씀 앞에 죽어야 돼요. 나 욕심이 죽고 자존심이 죽고 나가, 내가 죽고 내 안에 주님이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주님이 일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사람 냄새 피고 사람이 모여서 으쌰으쌰 된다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라고 생각하십니까? 천부당 만부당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들에게 함께 해주시고 그들과 함께 함께 일하시고 그들에게 비전을 주시고 그의 꿈을 이루게 하십니다. 아멘. 아멘. 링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링컨의 인생은 실패와 시련의 연속이었다고 해요. 예, 링컨 스스로 자신의 성공의 원동력을 많은 실패에서 찾고 있습니다. 아버지 토마스 링컨은요, 뭐냐면 가난한 농부였고, 어머니 낸시 행크스 링컨은 미혼모의 딸이었고, 둘 다 문맹이었습니다. 못 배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링컨이 나왔어요. 근데 링컨이 열다섯 살이 되던, 되던 해 그는 글을 떠듬떠듬 읽을 수 있었고 그때까지 글을 쓸 줄도 몰랐다고 합니다. 링컨을 연구한 전문가는 링컨이 공식적으로 스물일곱 번의 실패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열다섯 살 때는 집을 잃고 길거리로 쫓겨났고, 스물세 살 때는 사업에 실패했고, 스물네 살 때는 주의회 선거에서 낙선했고, 스물다섯 살 때는 사업이 파산했고 이 빚을 갚기 위해서 십칠 년간 고생했고, 스물여섯 살 때는 약혼자가 갑자기 죽었고, 스물여덟 살 때 신경쇠약으로 입원했고, 서른 살 때 주의회 의장직 선거에서 패배했고, 서른두 살 때 정부통령 선거위원회에서 출마에 패배했고, 서른다섯 살 때 하원의원의 선거에서 낙선했고, 서른여섯 살 때 하원의원 공천에서 탈락했고, 마흔 살 때, 마흔 살 때 하원의원 재선거에 낙선했고, 마흔일곱 살 때 상원의원 선거에 낙선했고, 마흔여덟 살 때 부통령 후보 지명전에서 백 표 차로 낙선했고, 오십 살 때 상원의원에 출마해서 낙선했어요. 스물일곱 번 실패한 사람이에요, 링컨이. 근데 스물여덟 번에 뭐 했다? 대통령 됐어요. 아멘. 세상에 어려운 것일수록 얻기가 힘든 거예요. 꿈을 크게 품는 자마다 그것을 얻을 수 있으려면 시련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꿈을 품은 자들은 뭐를 잃지 말아야 돼? 절대로 꿈을 잊어서는 안 돼. 꿈이 어려움을 이기게 만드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부족한 사람이지만 부족한 사람이 제가요 대학교 일 학년 때 주님이 만나주셨어요. 일 학년 때 만나주시면서 저에게 이렇게 말, 너는 나를 위하여 동서남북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할 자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목사가 진짜 싫었거든요. 입 꽉 다물었습니다. 아멘 안 했습니다. 목사가 싫다니까요. 저는. 하라는데 어떡합니까? 그죠? 지금은 말고요. 나중에 조금 있거든 그때 시키세요. 토를 다는 사람이었다고 제가요. 그죠? 그러면서 주님이 그때 저를 부르시고 그 비, 부르심, 그 비전이 제 머리를 떠나지 않고 제가 목사 될 때까지 그것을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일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 생각하고, 이땐가? 그러면 아니고, 말 못하는 그 비전이 있어서 그 부르심을 기억하면서 이겨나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려움도 다 이겼습니다. 뭐로요? 주님의 그 부르심을 항상 마음에 품고 있었기 때문에 남들에게 표현하지 못하는 그 주님 만남에 대한 어떤 그 비전을 마음에 품고 있었기에 어떤 어려움도 결코 낙담할 수 없었어요. 아멘. 결코 하나님이 이루셨어요. 갑자기 늦은 가을 저를 부르시고 사업에 한참 발을 바쁠 때 저희 사업처에 선교사를 보내셔서 여기 주의 종이 있다라고 하면서 저를 잡아가더라고. 나는 남들한테 얘기한 적도 없었고요. 그때 얼마나 울은지 몰라요. 꿈이 사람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꿈이 사람을 시련을 이기게 만드는 거예요. 꿈이 없는 사람은 그러니까 웬만한 시련에는 넘어집니다. 쉽게 타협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꿈이 없어서. 하나님의 부르심, 소명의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나 여러분은 하나님의 꿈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축복을 누린 자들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왜 세상에 견논제라고 자꾸만 세상과 넘봅니까? 주님이 주신 비전이 없단 말이에요. 비전이 없단 말입니다. 꿈을 가진 사람은 세상이 이기지 못합니다. 아멘. 더군다나 예수에 미친 사람은 세상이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과연 우리 교회에 예수에 미친 사람이 몇 사람이 될지 모르겠어요. 아멘. 웨슬리가 말하기를 나에게 예수에 미친 사람 열 사람만 주면 세계를 뒤집어 엎겠다 그랬어요. 예수의 비전은요, 강력한 거예요. 핵폭탄보다 더 강력한 거예요. 그 꿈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힘이 없는 거예요. 그죠? 되면 되고 말면 말고 라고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꿈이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충현교회에 주시는 비전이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저나 여러분이 이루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치룰 대가가 있습니다. 반드시 시련이 있을 것이고 시련을 잘 극복해야 돼요. 극복해야 그 꿈을 이루게 됩니다. 지금 우리 충현교회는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자유업 사람 서로 축복합시다. 우리 교회는 잘 돼갑니다. 시작. 아멘. 나중에 옛날 얘기 할 때가 와요. 이거는 사람이 할 수 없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 일에 우리가 모두 동참하고, 그렇죠. 주일학교도 잘 돼가고 있어요. 그죠? 참 감사해요. 점점 더 부흥하고 있고. 여러분 절대 이 일에 헌신하시고 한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기를, 그리고 앞에서 비전 갖고 일을 행하시는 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